이번 영상은 간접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집에서 삼겹살을 구워 먹을 거예요. 오늘의 특별 준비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요 마약 소스입니다. 요거는 고기를 찍어 먹으면 고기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활용할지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불판이 달궈지는 동안 특별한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이 소스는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고기도둑 멜젓 소스를 사용했고요. 멜젓 소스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저도 처음 들어보는 건데 요게 멸치 젓갈을 베이스로 만든 소스인데 제주도에서는 이 소스에 고기를 많이 찍어 먹는다고 해요. 자, 불판이 달궈졌으니 이제 고기를 올려볼게요.
이쪽에는 삼겹살이고 요 안에는 가브리살을 사왔어요. 맛있게 구워지고 있네요.
고기가 맛있게 구워지는 틈에 고기랑 같이 먹을 겉절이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한 입 크기로 자른 배추를 커다란 볼에 담고 아까 그 멜젓 소스를 넣어서 버무려 줄게요. 여기에 색을 좀 더 이쁘게 내기 위해 고춧가루도 조금 넣어주면
너무
저거는 이제 고춧가루인 거예요?
음, 색깔 내기 위해서.
와, 김치 색깔 났다.
간단하게 겉절이 완성! 아, 그동안 고기가 맛있게 익었네요.
아, 이게 자이글이 겉에만 익는 게 아니라 속에를 익혀주면서 같이 익는 거라.
음, 맞아. 오븐처럼 이게 적외선 열로 굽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음.
괜찮네.
와, 근데 치익 소리 진짜 예술이다.
같이 불판에 올려줬던 멜젓 소스도 부글부글 끓어가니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뜨거우니까 그렇지. 너무 뜨거운 거보다는 낫겠지? 이 멸치 액젓이라고?
네, 멸치 액젓 베이스로 만든 거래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저기 많이 나오잖아. 뭐지? 갈치 뭐라더라? 갈치 응, 속젓 그거 식당에 많이 나오잖아.
갈치 속젓. 음.
근데 이건 처음 먹어본다, 야.
음.
확실히 멸치가 맛있네.
멸치젓이랑 뭐가 들어갔지?
음. 이게 멸치라서 덜 비리네.
고춧가루랑 뭐 탄산음료? 탄산음료 들어갔나 봐요, 여기.
탄산?
응.
음.
사이다 같은 거 넣었나 보다.
정말 맛있네.
다진 마늘, 다진 생강, 뭐 고춧가루.
내가 그 뭐지? 멸치도 원래 안 먹잖아 집에서.
음.
왜 멸치 액젓으로 만든 거랬나? 근데 안 나가지고 좋아. 고기 구워 먹을 때 뭐야지 좀 느끼한 맛을 좀 잡아주는 느낌?
음.
이게?
다음에 엄마가 또 사줄게.
응, 알았어요.
자주 해먹자.
응.
짠! 요거는 아까 멜젓 소스로 만든 겉절이에요.
응. 가브리살 올릴까 이제? 계속?
그냥 한 가지만 맛있는 걸 올려.
이게 맛있어. 어. 근데 엄마는 아까부터 다 먹었다는데 계속 드시는 것 같은데?
약간 땡겨.
맛있으니까 소스가.
음.
근데 확실히 많이 찍어 먹는 건 아닌 것 같아.
살짝 찍어서 많이 찍으면 짜고.
음.
원래 보통 쌈장은 좀 듬뿍듬뿍 먹는 느낌인데 이거는 살짝만.
음. 이거 약간 쫄아서 그런 것 같았어.
음.
아우,
와,
아, 맞아. 고기 거의 있어요. 먹어봐요.
지대로다.
이 뜨거운 물 조심해야 될 거 아니야.
좀 식혀가지고.
음. 이걸로 밥 비벼 먹으면 어떨까, 이거는?
응. 일단 볶음밥 한번 만들어 먹어요.
뭐래?
볶음밥에 넣을 때? 맛있겠다. 볶음밥에도.
볶음밥에 고추장 대신에 이거 넣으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다른 양념 필요 없겠네.
남은 고기, 버섯, 소세지 전부 잘게 잘게. 추가로 여수에서 직접 공수해온 갓김치도 쫑쫑 썰어 넣었어요.
그치?
구멍이 뚫리지 않은 사각팬으로 바꿔 달고 재료 투입.
재료 저기 잘 버렸네. 됐어.
참기름도 한 숟갈 넣어주고 와, 진짜 요 소스가 신의 한
쉬어.
어, 왜 이렇게 색깔이 예쁘냐?
수였어요.
이거는?
맛있어 보이는데 저기 같다. 무슨 소스라고 해야 되지? 바베큐 소스라고 해야 되나? 불 좀 올려야 돼.
불 올려 이제 다시?
자, 여러분, 오늘은 요 멜젓 소스를 이용해서 삼겹살을 너무 맛있게 구워 먹었어요. 요게 멜젓이라 그래서 이름이 조금 낯설었거든요. 근데 딱 고등어 조림이랑 새우젓의 중간 정도의 익숙한 맛이었어요. Good good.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여러분, 다음 영상에 다시 만나요. 빠잉!